네, 평행사변형에 있었고요. 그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응용하는 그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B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데 먼저 네, 그림으로 한번 그려가면서 볼게요. 평행사변형이 있었어. 네, 평행사변형이에요. 에이비씨디야. 여기서 에이씨를 그었어요. 대각선을 그었죠. 그리고 얘도 대각선을 그었어요. 그럼 이거는요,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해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길이 같고 얘랑 얘랑도 길이가 같아요. 그쵸? 원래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 하잖아? 그러면은 오에이와 오씨가 같고 오비와 오디가 같은 상태야. 근데 왜 오비하고 오디는 표시 안 하느냐? 나중에 표시할게요. 일단 얘네들은 같죠? 거기에서 이 밑에 있는 중점을 잡아요. 중점을 잡고요. 어, 그래서 얘네들을 연결해줘요. 이렇게. 그럼 얘가 중점이란 말이야. M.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에서 왼쪽에 있는 삼각형, 삼각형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에서 지금 만나는 교점인 얘는 무슨 점일까요? 당연히 무게중심이 되는 거죠. 왜? 중선 두 개 그렸잖아. 하나, 둘. 맞아 그어도 이 점을 지날 거예요. 이해하시죠? 네. 따라서 얘는 배꼽이 됩니다. G라고 적을게요. 얘는 배꼽이다. 누구의 배꼽이야? 이 연두색 삼각형의 배꼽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A, 비지랑 지오는 몇 대 몇이 될까요? 비지와 지오. 비지와 지오는 몇 대 몇이야?
이 대
이 대 일이 될 것 같죠? 이제 또 여기서 길이를 똑같이 잡아줘요. 여기서 중점이 되는 애를 하나 잡아요. 얘를 N이라고 할게요. 연결해 줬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삼각형 오른쪽에 있는 에이디씨라는 삼각형이 있어요. 초록색과 붙어있는 노란색, 이 노란색에서 입장에서 얘가 뭘까요? 또 무게중심이 되는 거예요. 중선이 만났잖아. 얘 중선이고 얘 중선이야. 아까 얘랑 얘랑 길이 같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얘도 중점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중선, 중선. 그러니까 얘가 또 무게중심이 돼요. 얘를 G prime이라고 할게요. 얘는 초록색의 배꼽, 얘는 노란색의 배꼽이야. 됐죠? 자, 그렇다면은 디지 prime과 G prime O, 디지 prime과 G prime O는 몇 대 몇일까요? 이 길이와 이 길이.
D, G prime 하고 G, G prime O. 몇 대 몇이에요? 당연히 이 대 일이 되는 거죠. 무게중심이니까 이 대 일밖에는 없어요. 근데 여기서 요 전체 길이와 요 전체 길이가 어때요? 원래 같거든요. 원래 같은데 걔네들을 삼 등분을 해가지고 길이를 갖다가 만들었는데 이 대 일이라는 거예요. 여기가 이 대 일, 여기도 이 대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다 똑같은 거야. 한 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 다 똑같아지는 거지. 이해될까요? 같은 길이를 세 칸으로 나눴잖아. 같은 길이, 같은 길이를 세 칸으로 나눈 다음 두 칸, 한 칸, 두 칸, 한 칸 했단 말이야. 그럼 결론은 요만큼 길이하고 요만큼 길이하고 요만큼 길이가 똑같다는 거죠. 가운데가 좀 길어 보이긴 합니다. 내가 잘못 그려가지고. 하지만 무조건 똑같아요. 자, 그래서 알 수 있는 건 뭐냐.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이 대 일 비가 되기 때문인데 결국은 세 개가 길이가 똑같다. 비지의 길이와 G, G prime 길이하고 초록색 그리고 G prime D의 길이가 다 똑같다는 겁니다. 얘네가 다 똑같다. 자, 라고 해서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걸 알면 좋은 게 뭐냐? 넓이 관계도 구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지금 그림이 좀 약간 이상하지만 대각선을 그리지 않았고 중점을 잡아서 연결했고 중점을 잡아서 연결했어요. 그러면 길이가 다 똑같은 거예요. 누가? 이 길이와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다 똑같은 거야. 이해돼요? 네, 다 똑같습니다. 삼 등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삼각형 A, B, D가 있고요. 여기를 뭐 G, G prime이라고 하면은 전체 넓이를 주는 거야. 전체 넓이가 이거래. 그 중에서 A, B, D 넓이 구할 수 있나요? 딱 뭐예요? A, B, D는 딱 이거에 절반이겠죠?
반절.
반절. 얼마야? 십이가 돼요. 자, 십인데 그 중에서 얘네가 삼 등분 되잖아요. 다 똑같이 가져간다고 했잖아요. 이렇게요. 그러니까 십이를 삼 등분으로 나눠 가져야 돼요. 한 꼭지점에서 나뉘었기 때문에. 그래서 얼마씩 가져가는 거야? 얘를 삼 등분 하는 거니까 사씩 나눠 갖는 것이 되겠죠. 이렇게 돼요? 이해돼요? 네. 그런데 이 넓이도 구할 수가 있어요. 아까 몇 대 몇이라고 했죠? 예, 무게중심이니까
이대일.
이 대 일입니다. 이일 때가 사야. 그럼 일일 때는 얼마일까?
이가 되는 거겠죠. 얘도 그런 의미에서 여기 또 무게중심 배꼽이잖아요. 이게 사실은 왜 배꼽이냐? 얘만 그어보면 알 수 있어요. 이삼각형에서 배꼽 역할을 한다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선을 내가 그리지는 않았지만, 그러니까 얘도 이 대 일이란 말이야. 근데 이일 때가 사니까 일일 때 넓이가 얼마일까요? 얘도 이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죠? 네. 그럼 얘를 구할 수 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절반이 아까 십이였지? 절반이 십인데 얘 이 가져가고 얘 이 가져갔어. 얘 얼마일 수밖에 없겠니? 팔. 이런 식으로 넓이를 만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얼마든지 평행사변형 조각을 내가 막 이런 이유로 잘랐어. 그럼 모든 걸 넓이를 다 구할 수 있는 거죠. 사실 보세요. 여기서 선 하나만 더 그으면 돼요. 선 하나만 더 그으면은 여섯 조각이 똑같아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조각이 다 똑같습니다. 평행사변형 피자가 왔을 때 다 똑같단 말이야, 얘들아. 근데 봐봐. 내가 지금 이십사라고 예를 들었잖아. 그치? 나 요거 이십사인데? 전체 이십사인데요? 라고 했을 때 열두 조각이었잖아? 열두 조각이 이십사면은 한 조각이 얼마란 얘기죠? 한 조각은 넓이가 이란 얘기죠. 한 조각이 이니까 지금 요거 지금 팔이라고 했잖아. 요 오각형 비슷한 모양. 걔가 왜냐? 모든 선을 다 한번 띄워봐. 모든 중선을 띄워보면은 얘네가 열두 조각으로 어, 다 쪼개지게 되는데 그 중에 몇 조각이냐? 네 조각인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 오각형 모양이. 하나, 둘, 셋, 넷. 아, 그래서 답은 팔이구나. 이렇게 또 이해할 수도 있는 거죠. 마저 이 선을 다 그려주면은 나는 난도질을 할 거야 라고 해서 뽀앙, 뽀앙, 뽀앙 이렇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섯 개, 이쪽에 또 여섯 개 다 똑같으니까 그 중에 네 개를 참여하니까 팔이다. 이런 식으로 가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평행선에서의 어떤 넓이의 비가 있는데 그걸 가지고서 넓이를 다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나왔습니다. 결론은 그냥 뭐 이 대 일이래요. 우리 다 알고 있는 거죠. 여기가 이라면 여기가 일이다. 여기도 이라면 여기가 일이다. 그러다 보니까 일하고 일이 합쳐져가지고 세 개가 길이 다 똑같게 된다. 다 똑같은 길이를 갖게 된다. 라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문제를 읽자마자 답이 나오죠. 평행사변형이고요. 거기에서 물어봤어요. 피디. 이 가운데가 오래.
얘들아, 얘가 오면은 전체 길이 얼마예요? 비디? 어, 답은 십오가 되겠죠? 그 이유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얘랑 얘랑 얘가 완전히 똑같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십오 센티미터라고 구하면 돼요. 평행사변형이고요. 비피 길이가 지금 이예요. 그럴 때 구하려고 하는 건 엠엔 길이에요. 그럼 엠엔 길이면은 요 길이를 구하라는 거죠. 근데 이런 거 배웠었잖아요. 어떤 삼각형이 있었어. 근데 그 삼각형에 중점을 잡아요. 중점을 잡아요. 연결했어요. 그럼 얘는 길이가 무조건 절반이죠. 얘가 십 센티미터면은 얘가 뭘까요? 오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가면 되잖아요. 중점 연결 정리입니다. 중점끼리 연결한 거는 무조건 밑변과 평행하면서 길이는 절반이다 라고 했던 거거든요. 이거 이용하시면 돼요. 지금 얘가 일이면 이나야. 요 길이가 얼마예요?
일이요.
일이 되고요. 그럼 전체 비디 길이는 얼마일까요?
육.
육이 되겠죠? 전체가 육이면은 얘는 얼마일까요?
삼.
그렇죠. 삼이 되는 거죠. 정답은 삼이고요. 중점 연결 정리를 이용해 주시면 되는데, 왜냐하면은 이 삼각형에서 중점을 연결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얘도 중점이고 얘도 중점이고. 네, 답은 삼입니다.